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벌써 한 주간이 다 지나갔습니다. 아, 내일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아, 지난 한 주간의 삶의 아름다운 열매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이 시간, 이 가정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얼마나 더 가까이 다가갔는지 우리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눌 본문 말씀 신약성경 마태복음 사 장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에 있는 말씀 봉독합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입니다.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이 말씀을 전파하기 시작할 때 제일 처음에 선포하셨던 말씀에 대해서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처음에 선, 선포하신 하나님의 말씀, 회개하라입니다. 무엇을 회개하라는 것이고 왜 회개해야 되느냐? 회개해야 할 이유부터 우리가 함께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뭐 나중에가 아니라 언젠가는, 뭐 때가 되면, 기회가 있을 때 이게 아니라 지금입니다. 지금 회개해야 할 이유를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와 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는 곧 이 세상을 심판하시는 그때가 가까이 다가왔다는 말씀입니다. 이 세상의 심판의 때 하나님이 이제 모든 것을 결산하자 하시는 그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 거의 다 되었다. 이런 말씀이에요. 자, 그러면 이 세상이 심판을 받아야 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시고 아름답게 창조하셨는데 사람들이 욕심으로 인해서 죄를 범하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게 되고 그 죄로 인해서 망쳐버렸기 때문에, 더럽게 오염시켰기 때문에 하나님이 다시 손을 대셔서 아름다운 모습으로 회복시키는 그때가 바로 심판의 때입니다.
그 심판이 임하게 되면 그동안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을 추하게 만들고 더럽게 했던, 욕심을 따라 살았던 모든 사람들 누구도 예외 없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그 모든 죄악의 행동에 대해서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 심판으로 인해서 모든 더러운 것이 씻겨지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천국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가까이 왔다 라고 하신 말씀은 결국 하나님이 이 세상을 심판하실 날이 가까이 다가왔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무엇을 회개해야 되느냐 하는 것이 문제지요. 회개라고 하는 것은 돌아서는 것입니다. 잘못된 길에서 돌아서는 것. 그러니까 회개하려면 무엇을 잘못했는지 먼저 알아야 됩니다. 잘못한 게 없는데 무조건 회개한다고 회개가 되겠습니까? 어린 아이들이 어떤 잘못을 범했을 때 그런 부모님들이 있어요. 무조건 너 잘못했지? 너 잘못한 거 알지? 그럼 아이들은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몰라요. 그리고 부모님들이 얘기해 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한 게 잘못된 거야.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너 이게 잘못했지? 그러면 예, 잘못했어요. 뭘 잘못했어? 뭐 이런 거 이런 거 한 거 잘못했어요. 거짓말한 게 잘못, 잘못했어요. 라고 대답을 하거든요. 그러면 그 아이의 마음속에 거짓말이 왜 잘못된 행동인지를 가슴 깊이 깨달아 알아서 그걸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지요. 부모님이 거짓말하면 잘못됐다고 하니까 잘못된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 뿐이지 진심으로 뉘우치질 않아요. 그러면 또 잘못을 범하게 되는 거죠. 또 거짓말하게 되는 거고. 회개하려면 무엇이 잘못된 것인지를 깊이 깨달아 알아야 됩니다. 자, 하나님 앞에 우리가 회개하려면 하나님께 범하는 죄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처음에 만드신 대로 세상을 보존하지 않고 하나님이 만드신 대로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이루어가도록 관리하고 책임질 그 우리가 사람들이 내 욕심 때문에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다 무시해버리고 내 욕심대로 따라가느라 그만 다 망가뜨려 버렸어요. 그것이 바로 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아니하고 내 생각대로 내 욕심대로 살아온 모든 것들이 잘못된 거예요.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에서 어긋났기 때문에, 다른 길로 갔기 때문에 하나님의 소유인데 내 것처럼 만들어 버렸거든요. 내 것처럼 생각했거든요. 그것이 죄인 겁니다. 죄는 불순종이 곧 죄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해서 불순종한 것도 있고 알면서도 불순종한 것도 있죠. 거역한 것이 있죠. 그 모든 것이 얼마나 큰 잘못인지를 깨닫고 하나님이 주신 것을 다 망가뜨려 버렸기 때문에 그 책임을 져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회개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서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삶을 살아온 모든 것에 대해서 회개해야 됩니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의 주인이 하나님이신데 내 마음대로 내 욕심대로 사용하려고 하다가 망가뜨려 버렸고 벌을 받게 되는 것이 당연한 것이죠. 하지만 회개하면, 잘못을 깨닫고 뉘우치면 하나님은 용서해 주십니다. 회개라고 하는 것은 내가 지금 잘못된 행동을 하고 있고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방향에 서 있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내 삶의 방향을 돌이키는 것이고요. 다시는 그 죄의 길로 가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입으로는 잘못했습니다 회개하고는 똑같은 행동을 계속 반복하고 있다면 그건 회개가 아니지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회개하셨습니까? 여러분이 가던 길이, 여러분이 살아온 지금까지의 모든 삶의 모습들이 하나님의 뜻에서 떠나 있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만 살겠습니다 라고 돌아섰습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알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최우선으로 여기는 그런 세계관을 가지고 올바른 가치관을 정립하고 무엇을 먼저 해야 되는지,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두시는 시간, 건강, 재능, 물질, 돈, 모든 것들을 가장 먼저 무엇에 사용해야 되고 무엇을 위해서 이 모든 것들을 써야 되는지 올바른 가치관을 세워야 됩니다. 올바른 세계관을 가져야 됩니다. 그것이 잘못되면 나는 열심히 잘했다고 하는데 엉뚱한 데서 잘못을 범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나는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 잘못된 방향에서 열심을 내고 있으면 그것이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는 행동이 되는 겁니다. 그것을 먼저 깨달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깨닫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올바른 길로 돌아서는, 그래서 하나님에게 용서를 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오늘을 아름답게 살아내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연약한 저희들의 걸음을 인도해 주신 아버지 하나님, 지난 한 주간 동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저희들을 지켜주셨고 성령께서 우리의 걸음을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어가는 아름다운 자녀로 오늘을 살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간절히 원하옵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올바로 깨닫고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아서 그 말씀대로 온전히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는 삶으로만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잘못된 길에서 떠나 회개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생명의 길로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의 뒤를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통독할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레위기 십사 장부터 함께 통독하시겠습니다. 아, 나병에 감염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다시 공동체로 회복이 될 수 있느냐, 공동체의 일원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느냐라고 하는 말씀들이 이제 기록이 되어 있는데, 하나님의 관심은 공동체의 건강, 아, 이 나병이라든지 그 질, 전염병이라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공동체의 건강을 잃어버리게 될까, 그것도 중요하게 말씀해 주시지만은 동시에 나병 환자가 다시 공동체의 일원으로 복귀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관심의 주된 대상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선입관을 갖지 말라는 것이죠. 나병 환자였다고 할지라도 치유되었음을 확인하면 똑같이 이전의 공동체 일원으로 회복이 됩니다. 선입관을 가지고 그들을 바라보거나 배척하거나 따돌리는 것이 아니라 의심스러운 따가운 눈초리를 받지 않아도 되도록 모든 것을 온전하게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 우리의 영적인 질병을 하나님이 용서하시고 받아주시는 것처럼 나병에서 치유되었음을 확인하는 이 과정은 하나님께 감사의 제물을 드리는 것도 중요합니다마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 사람이 이제는 다시 우리 공동체의 일원이 되고 이 사회에 우리와 함께 사는 한 사람이 된다라고 하는 그 자격을 회복했음을 선언하는 예식이 바로 나병에서 회복된 사람이 예물을 드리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예식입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받아주시겠다는데 누가 그를 정죄하고 배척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께 제물을 드릴 수 없도록 제한을 받았던 신분이 온전하게 회복이 되는 그 제물조차도 그 사람의 형편에 맞도록 조절할 수 있도록 제물도 뭐 소를 드릴 수도 있고 양을 드릴 수도 있고 비둘기를 드릴 수도 있고 그 사람의 형편에 맞도록 조절해 주시는 것은 약자를 배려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요 사랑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레위기 십사 장부터 함께 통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병 환자가 정결하게 되는 날의 규례는 이러하니 곧 그 사람을 제사장에게로 데려갈 것이요 제사장은 진영에서 나가 진찰할지니 그 환자에게 있던 나병 환부가 나았으면 제사장은 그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하여 명령하여 살아있는 정결한 새 두 마리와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슬초를 가져오게 하고 제사장은 또 명령하여 그 새 하나는 흐르는 물 위 질그릇 안에서 잡게 하고 다른 새는 산채로 가져다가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슬초와 함께 가져다가 흐르는 물 위에서 잡은 새의 피를 찍어 나병에서 정결함을 받을 자에게 일곱 번 뿌려 정하다 하고 그 살아있는 새는 들에 놓을지며 정결함을 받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모든 털을 밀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니 그 후에 진영에 들어올 것이나 자기 장막 밖에 이레를 머물 것이요 일곱째 날에 그는 모든 털을 밀되 머리털과 수염과 눈썹을, 눈썹을 다 밀고 그의 옷을 빨고 몸을 물에 씻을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라. 여덟째 날에 그는 흠없는 어린 숫양 두 마리와 일 년 된 흠없는 어린 암양 한 마리와 또 고운 가루 십분의 삼 에바의 기름 섞은 소제물과 기름 한 록을 취할 것이요 정결하게 하는 제사장은 정결함을 받을 자와 그 물건들을 회막문 여호와 앞에 두고 어린 숫양 한 마리를 가져다가 기름 한 록과 아울러 속건제로 드리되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고 그 어린 숫양은 거룩한 장소 곧 속죄제와 번제물 잡는 곳에서 잡을 것이며 속건제물은 속죄제물과 마찬가지로 제사장에게 돌릴지니 이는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제사장은 그 속건제물의 피를 취하여 정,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바를 것이요 제사장은 또 그 한 록의 기름을 취하여 자기 왼쪽 손바닥에 따르고 오른쪽 손가락으로 왼쪽 손에 기름을 찍어 그 손가락으로 그것을 여호와 앞에 일곱 번 뿌릴 것이요 손에 남은 기름은 제사장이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 곧 속건제물의 피 위에 바를 것이며 아직도 그 손에 남은 기름은 제사장이 그 정결함을 받는 자의 머리에 바르고 제사장은 여호와 앞에서 그를 위하여 속죄하고 또 제사장은 속죄제를 드려 그 부정함으로 말미암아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하여 속죄하고 그 후에 번제물을 잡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번제와 소제를 제단에 드려 그를 위하여 속죄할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정결하리라. 만일 그가 가난하여 그의 힘이 미치지 못하면 그는 흔들어 자기를 <clears throat> 속죄할 속건제를 위하여 어린 숫양 한 마리와 소제를 위하여 고운 가루 십분의 일 에바에 기름 섞은 것과 기름 한 록을 취하고 그의 힘이 미치는 대로 산비둘기 둘이나 집비둘기 새끼 둘을 가져다가 하나는 속죄제물로 하나는 번제물로 삼아 여덟째 날에 그 결례를 위하여 그것들을 회막문 앞 여호와 앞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속건제의 어린 양과 기름 한 록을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고 속건제의 어린 양을 잡아서 제사장은 그 속건제물의 피를 가져다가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바를 것이요. 제사장은 그 기름을 자기 손바닥 왼쪽 손바닥에 따르고 오른쪽 손, 손가락으로 왼쪽 손에 기름을 조금 찍어 여호와 앞에 일곱 번 뿌릴 것이요. 그 손의 기름은 <coughs> 어, 죄송합니다. 제사장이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 곧 속건제물의 피를 바른 곳에 바를 것이며 또 그 손에 남은 기름은 제사장이 그 정결함을 받는 자의 머리에 발라 여호와 앞에서 그를 위하여 속죄할 것이며 그의 힘이 미치는 대로 산비둘기 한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한 마리를 드리되 곧 그의 힘이 미치는 대로 한 마리는 속죄제로 한 마리는 소제와 함께 번제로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할지니 나병 환자로서 그 정결 예식에 그의 힘이 미치지 못한 자의 규례가 그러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는 가나안 땅에 너희가 이를 때에 너희 기업의 땅에서 어떤 집에 나병 색점을 발견, 발생하게 하거든 그 집 주인은 제사장에게 가서 말하여 알리기를 무슨 색점이 집에 생겼다 할 것이요. 제사장은 그 색점을 살펴보러 가기 전에 그 집안에 있는 모든 것이 부정을 면하게 하기 위하여 그 집을 비우도록 명령한 후에 들어가서 그 집을 볼지니 그 색점을 볼 때에 그 집 벽에 푸르거나 붉은 무늬의 색점이 있어 벽보다 우묵하면 제사장은 그 집 문으로 나와 그 집을 이레 동안 폐쇄하였다가 이레 만에 또 가서 살펴볼 것이요. 그 색점이 벽에 퍼졌으면 그는 명령하여 색점이 있는 돌을 빼내어 성 밖 부정한 곳에 버리게 하고 또 집 안 사방을 긁게 하고 그 긁은 흙을 성 밖 부정한 곳에 쏟아 버리게 할 것이요. 그들은 다른 돌로 그 돌을 대신하여 다른 대신하며 다른 흙으로 집에 바를지니라. 돌을 빼내며 집을 긁고 고쳐 바른 후에 색점이 집에 재발하면 제사장은 또 가서 살펴볼 것이요.
그 색점이 만일 집에 퍼졌으면 악성 나병인즉 이는 부정하니 그는 그 집을 헐고 돌과 그 재목과 그 집의 모든 흙을 성밖 부정한 곳으로 내어갈 것이며 그 집을 폐쇄한 날 동안에 들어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요 그 집에서 자는 자는 그의 옷을 빨 것이요 그 집에서 먹는 자도 그의 옷을 빨 것이니라. 그 집을 고쳐 바른 후에 제사장이 들어가 살펴보아서 색점이 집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이는 색점이 나은 것이니 제사장은 그 집을 정하다 하고 그는 그 집을 정결하게 하기 위하여 새 두 마리의 두 마리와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슬초를 가져다가 그 새 하나를 흐르는 물 위 질그릇 안에서 잡고 백향목과 우슬초와 홍색실과 살아있는 새를 가져다가 잡은 새와 피와 흐르는 물을 찍어 그 집에 일곱 번 뿌릴 것이요 그는 새의 피와 흐르는 물과 살아있는 새와 백향목과 우슬초와 홍색실로 집을 정결하게 하고 그 살아있는 새는 성밖 들에 놓아주고 그 집을 위하여 속죄할 것이라. 그러면 정결하리라. 이는 각종 나병 환부에 대한 규례니 곧 옴과 의복과 가옥의 나병과 돋는 것과 뾰루지의 색, 뾰루지와 색점이 어느 때는 부정하고 어느 때는 정함을 가르치는 것이니 나병의 규례가 이러하니라. 십오 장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그의 몸에 유출병이 있으면 피가 흐르는 병입니다. 그 유출병으로 말미암아 부정한 자라. 그의 유출병으로 말미암아 부정함이 이러하니 곧 그의 몸에서 흘러나오든지 그의 몸에서 흘러나오는 것이 막혔든지 부정한즉 유출병 있는 자가 눕는 침상은 다 부정하고 그가 앉았던 자리도 다 부정하니 그의 침상에 접촉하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이 있는 자가 앉았던 자리에 앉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물로 씻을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이 있는 자의 몸에 접촉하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이 있는 자가 정한 자에게 침을 뱉으면 정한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이 있는 자가 탔던 연, 연 안장은 다 부정하며 그의 몸 아래에 닿았던 것에 접촉한 자는 다 저녁까지 부정하며 그런 것을 옮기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이 있는 자가 물로 그의 손을 씻지 아니하고 아무든지 만지면 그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이 있는 자가 만진 질그릇은 깨뜨리고 나무 그릇은 다 물로 씻을지니라. 유출병이 있는 자는 그의 유출이 깨끗해지거든 그가 정결하게 되기 위하여 이레를 센 후에 옷을 빨고 흐르는 물에 그의 몸을 씻을 것이라. 그러면 그가 정하리니 여덟째 날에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자기를 위하여 가져다가 회막문 앞 여호와 앞으로 가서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 한 마리는 속죄제로 다른 한 마리는 번제로 드리어 그의 유출병으로 말미암아 여호와 앞에서 속죄할지니라. 설정한 자는 전신을 물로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정수가 묻은 모든 옷과 가죽은 물에 빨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남녀가 동침하여 설정하였거든 둘 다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어떤 여인이 유출을 하되 그의 몸에 그의 유출이 피이면 이레 동안 불결하니 그를 만지는 자마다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요. 예수님께 왔던 열두 해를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 바로 이런 질병입니다. 그가 불결할 동안에는 그가 누웠던 자리도 다 부정하며 그가 앉았던 자리도 다 부정한즉 그의 침상을 만지는 자는 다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가 앉은 자리를 만지는, 만지는 자도 다 그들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의 침상 위에나 그가 앉은 자리 위에 있는 것을 만지는 모든 자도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누구든지 이 여인과 동침하여 그의 불결함에 전염되면 이레 동안 부정할 것이라. 그가 눕는 침상은 다 부정하니라. 만일 여인의 피의 유출이 그의 불결기가 아닌데도 여러 날이 간다든지 그 유출이 그의 불결기를 지나도 계속되면 그 부정을 유출하는 모든 날 동안은 그 불결한 때와 같이 부정한즉 그의 유출이 있는 모든 날 동안에 그가 눕는 침상은 그에게 불결한 때의 침상과 같고 그가 앉는 모든 자리도 부정함이 불결할 때의 부정과 같으니 그것들을 만지는 자는 다 부정한즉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 때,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요 그의 유출이 그치면 이레를 센 후에야 정하리니 그는 여덟째 날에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자기를 위하여 가져다가 회막문 앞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한 마리는 속죄제로 다른 한 마리는 번제로 드려 유출로 부정한 여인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서 속죄할지니라. 너희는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부정에서 떠나게 하여 그들 가운데에 있는 내 성막을 그들이 더럽히고 그들이 부정한 중에서 죽지 않도록 할지니라. 이 규례는 유출병 있는 자와 설정함으로 부정하게 된 자와 불결기에 알, 앓는 여인과 유출병이 있는 남녀와 그리고 불결한 여인과 동침한 자에 대한 것이니라. 십육 장입니다.
십육 장 오늘 시간이 좀 갔습니다. 내일 십육 장부터는 내일 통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거룩한 주의 날 예배하는 날입니다. 하나님 앞에 지나온 한 주간의 모든 삶의 열매들을 가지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거룩한 산 제물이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기도로 몸과 마음을 준비하시고 내일 저녁 이 시간 이 가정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 또 다 같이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